오늘의 말씀은 잠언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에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그때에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여 어떤 때에는 거리, 어떤 때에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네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내 침상에는 요와 애굽의 무늬 있는 이불을 폈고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노라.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날에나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꿰무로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아멘. 잠언 일 장부터 구 장까지의 아버지의 교훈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주제는 간음에 관한 것입니다. 아버지는 네 단계에 걸쳐 간음에 대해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에서 처음 언급한 음녀에 대한 경계는 오 장에 이르러 좀 더 구체화되고 음녀의 유혹에서 벗어나는 방법으로 아내와의 친밀한 관계가 제시되었습니다. 그런 다음 육 장은 음녀와의 간음과 남의 아내와의 간통죄를 구분하면서 교훈했습니다.
이제 칠 장에서는 음녀와 남의 아내를 한 여인으로 등장시켜 성적인 죄에 대한 포괄적이고 구체적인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잠언 전체의 구조 속에서 보면 간음에 관한 네 번의 교훈은 일반적인 원리에서 구체적인 상황과 가르침으로 발전되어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는 음녀를 멀리하라는 일반적 교훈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그 대상과 상황도 다양하게 제시함으로써 아들이 성적인 범죄에 대해 경각심을 갖게 하려고 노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칠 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지혜를 구하고 찾으라고 명령하는 서론 부분입니다. 그런 다음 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본론 부분으로 음녀와 남의 아내가 한 여인으로 등장해서 청년을 유혹하는 상황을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결론 부분으로 음녀의 유혹에 빠진 자의 운명을 어둠과 죽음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럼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라는 부름으로 시작하는 본문의 교훈은 지혜를 얻으라는 권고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홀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잠언에서 말하는 지혜는 탁상공론이 아닙니다. 인생의 문제에 실질적인 해답을 주는 삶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아들에게 지혜를 가까이 하도록 권면합니다. 마음이 육신의 정욕에 지배를 당한다면 유혹 앞에 속수무책으로 넘어질 수밖에 없지만 지혜의 다스림을 받는다면 유혹의 길 끝에 있는 참혹한 결과를 미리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지혜를 눈동자처럼 지키고 손가락에 매며 마음판에 새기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지혜와 명철을 누이와 친족으로 부르라고 명령합니다. 여기서 누이는 자매라는 의미보다는 아내라는 의미가 강합니다. 고대 중동의 배경에서는 누이라는 단어가 아내를 지칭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친족으로 번역된 단어는 혈통으로나 감정적으로 가까운 사람을 의미합니다. 즉, 지혜를 아내나 가장 가까운 사람처럼 귀하게 여기라는 명령입니다. 이렇게 지혜를 가까이 하면 지혜가 음녀의 유혹에서 지켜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런 다음 아버지는 음녀와 남의 아내가 한 여인으로 등장해서 어떤 청년을 유혹하는 상황을 구체적으로 묘사합니다. 먼저 아버지는 자신의 집 창문으로 바라본 길거리의 풍경을 이야기합니다. 육 절에서 구 절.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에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아버지는 창으로 거리를 바라보다가 어리석은 젊은이, 곧 지혜 없는 자를 발견합니다. 그 젊은이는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갔습니다. 그리고 그가 음녀의 집 쪽으로 간 시간대를 본문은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이었다고 묘사합니다. 이것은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는 동시에 죄 짓는 상황이 어두움과 얼마나 밀접한 관련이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하여 음녀의 집 쪽으로 가던 젊은이는 결국 간교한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십 절에서 십삼 절. 그때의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여 어떤 때에는 거리, 어떤 때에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십 절에서 십이 절은 다양한 표현으로 젊은이가 만난 여인의 내적, 외적 성품을 설명하는데 먼저 그 여인의 겉모습에 대해 기생의 옷을 입은 이라고 묘사합니다. 본문을 살펴보면 분명히 이 여인은 결혼한 여인이며 경제적인 이유로 매춘을 하는 창녀가 아닙니다. 그런데 그녀를 묘사하는 첫 번째 표현이 기생의 옷을 입은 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음녀와의 간음과 남의 아내의 간통을 구분해서 설명했던 것을 여기에서는 한 여인으로 형상화하기 위해 사용한 문학적 장치라 할 수 있습니다. 이어 그녀의 내적인 모습은 간교한 여인이라는 표현으로 묘사됩니다. 여기서 간교한으로 번역된 어구의 의미는 마음이 교활한입니다. 이 젊은이를 기다리고 있던 여인은 겉은 창녀의 모습이며 마음은 교활한 여인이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은 이 간교한 여인의 행동을 마치 굶주린 사자가 먹이를 찾아 헤매듯 사냥할 영혼을 찾아 이곳저곳 분주히 돌아다니는 모습으로 생생하게 묘사합니다. 그런 다음 십삼 절은 그 여인과 젊은이의 만남을 아버지의 시각으로 묘사하는데 그 여인은 젊은이를 붙잡고 입을 맞추며 부끄러움이 없는 얼굴로 젊은이에게 말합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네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여기서 화목제에 대한 언급은 충분한 제물, 즉 제사를 드린 후 이웃과 함께 먹는 고기에 대한 언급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여인의 간교함과 뻔뻔함을 강조하기 위해 사용한 표현으로 이웃과의 화평을 위해 드리는 화목제를 빌미로 성적인 욕구를 채우는 패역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어 간교한 여인이 본색을 드러내며 젊은이를 유혹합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내 침상에는 요와 애굽의 무늬 있는 이불을 폈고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려놓으라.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날에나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여인은 꿀과 같이 달콤한 말로 젊은이를 유혹했습니다. 자기의 침대에는 화려한 이집트산 천을 깔아놓았고 몰약과 침향과 육계향까지 뿌려놓았으니 밤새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모든 것이 준비되었다고 유혹했습니다. 게다가 여인은 남편이 집을 비우고 멀리 떠났다고 말합니다. 남편이 돌아올 날짜도 정해져 있기에 남편에게 들킬 위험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유혹적인 여인의 말에 결국 젊은이는 그 여인을 따라가게 됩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꿰므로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간교한 여인의 유혹은 나그네로 보이는 이 젊은이가 거부하기 힘든 유혹이었습니다. 아무런 부담 없이 평안히 쉬고 좋은 음식을 먹으며 성적인 욕망을 충족할 수 있다는 말에 젊은이는 결국 그 여인을 따라갑니다. 이 모습을 본 아버지는 그 젊은이를 향해 스스로 죽음으로 나아가는 짐승과 미련한 사람으로 묘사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자들은 결국 화살이 그의 간을 뚫어 죽게 될 것이라 말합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점은 그러한 죽음을 실제로 경험하기 전까지는 자신의 우매함을 전혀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 아버지는 자신의 가르침을 아들이 주목하여 듣기를 원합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아버지는 다시 아들들아 라고 하면서 자신의 가르침을 주목하라고 말합니다. 이 젊은이의 이야기를 통해 음녀의 길은 스올의 길이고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는 길임을 깨닫고 결코 그 길을 따라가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깨닫게 되는 교훈은 바로 유혹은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와는 맞서 싸워야 하지만 유혹은 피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젊은이는 유혹이 많은 거리를 지나 음녀의 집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그것도 어두운 시간, 깊은 밤, 흑암 중에 유혹이 있는 곳으로 찾아간 것입니다. 유혹의 자리에 가까이 다가가지 않는 것이 지혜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시험에 들지 않도록 유혹의 자리를 피하는 지혜로 성도의 거룩함을 지키며 살아가는 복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